오늘도 모모인 카페 창가에서 꼬리 흔드는 작은 손님. 라면 냄새 따라온 희망이 후루룩 점심시간 시작돼요. 모모인 카페 햇살 가득 창가 자리에 앉은 희망이 꼬리에 햇빛 따뜻하게 오늘도 라면이 먹고 싶대. 면은 보글보글 김은 솔솔 달걀 쪽파 송송 진지한 눈빛 조집중 고양이 셰프 등장 야옹. 라면 한 입 후루룩 냠냠 수염에 국물 묻어도 괜찮아. 모인 카페 라면 시간 희망이랑 함께 웃어요. 라라라면 냥이 희망이 야옹 냠냠 맛있다옹. 혼자 먹어도 외롭지 않아. 햇살도 반찬이 되거든. 포크는 없어도 문제없어. 희망이의 발이 젓가락이야. 기계 돌아가는 소리 들리면 라면 레디 스팀 올라와 꼬리로 박자 맞추는 중 흥얼흥얼 라면 속 나만 한 입 후루룩 냠냠. 오늘도 완벽한 한 끼였죠. 모모인 카페 햇살 속에 희망이 오늘도 잘 먹었죠. 로라라 냥냥이 호랑이 야옹 냠냠 낮잠 타임 배불리 먹고 꾸벅꾸벅 희망이 창가에서 잠이 와요. 다음 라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야옹.